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좀 살펴볼 종목은 칩스앤미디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칩스앤미디어가 어떤 종목이고 또 우리가 왜 지금 이제 좀 살펴봐야 되는지, 자, 이 종목들을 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좀 기대되는 그런 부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영상 처리 분야에 좀 이제 특화가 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반도체 IP를 좀 설계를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 쉽게 말해서 이제 전력을 좀 적게 소모하고, 고화질 비디오 코덱 기술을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이제 영상 코덱 기술, 특히나 이제 비디오 코덱 기술은 우리가 자율주행차라든지 아니면은 AI 카메라든지 인공지능 카메라든지 아니면 보안 장비나 이런 쪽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미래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미래 산업의 굉장히 이제 핵심적인 그런 사업들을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왜 우리가 요거를 좀 주목을 해야 되냐. 지금 이제 결국에는 대부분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라이선스 계약을, 라이선스가 이제 결국에는 사용권이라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일단 사용권을 맺고 그거를 이제 클라우드로 전송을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관세, 어떤 우리가 실물을 판매를 하고는 그런 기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관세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좀 자유롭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 IP 사업, 반도체 IP 사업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 영업을 할수록, 쉽게 말해서 이 기업이 계속 추가적으로 영업을 하고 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돈을 많이 버는 구조가 됩니다. 그게 왜냐 그러면은 이 사용권이라는 게 한 번 판매를 하고 마치는 게 아니라 그 사용권을 판매를 하고 그 사용권을 받은 사용자들이 보통 이제 글로벌 팹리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 기업들이 또다시 칩을 생산하고 이렇게 되면은 매출과 라이선스 비용과 또 그 로열티까지 계속 지급을 해주는 그런 상품을 그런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이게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리고 판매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용권의 판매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이중 매출 구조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좀 늘어나는 그런 사업 영역을 이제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무적으로는 지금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중국 시장에서 조인트 벤처 이 인공지능 분야 라이선스가 좀 이제 계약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서 매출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25년 1분기 라이선스 매출만 하면은 66.7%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 정도의 상승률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100억을 판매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 기업이 올해 1분기에는 166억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매출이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제외를 하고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앞으로 더 크게 늘어날 그런 부분들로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이제 단기 순이익이나 이런 게 좀 나빠지는데 이런 건 이제 회계연도의 문제, 그리고 재무제표상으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아직은 좀 고만고만해요, 맞죠? 뭐 200억대, 뭐 300억대 뭐 이런 식으로 좀 고만고만한데 올해는 그래도 전년 동기에서 또 10% 정도 상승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왜 좋냐면은 특히나 이제 지금 자율주행 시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점점 덩치가 커지고 있죠. 덩치가 커지고 있는데 이런 자율주행 시장이라든지 이런 분야에서 더 많이 쓰이는 그런 이제 비디오 코덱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 증가세 그리고 이제 그 로열티 증가세는 무시 못할 만큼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기본적인 차트를 조금 설명드릴게요. 이제 과거에 보시면은 24년도 1월 달에 보시면은 고점을 찍었죠. 38,000원 정도까지 이렇게 좀 움직이는 종목이었는데, 자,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은 지금 어느 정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었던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최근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은 제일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가 오늘 뭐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서 증시가 별로 좋지는 않았잖아요. 그죠? 좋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밑꼬리 달리면서 여기 반등 나오는 자리를 잘 보면은 결국에는 이 까만색 장기 이평선에서 지금 최근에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이런 부분들 조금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또다시 지지를 받고 단기적으로 튀어줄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우리가 1차적인 매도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 좀 명확하게 되어 있죠. 이런 부분들. 자, 요 가격대 조금 선이 지저분하니까 제가 좀 깔끔하게 그어 드릴게요. 자, 어느 정도 상승을 할 때 보시면 2만원 선, 2만원 선, 22,500원 선 이렇게 좀 짧게 일단은 볼 수 있어요. 요 구간들이 뭐냐면은, 자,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조금 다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지나 저항선을 우리가 좀 참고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면은 정말 짧게는 2만원 선을 보면 된다. 과거 24년도에 저점을 좀 형성을 했던 부분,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되고, 자, 올해의 고점을 달성한 부분이죠. 22,500원 근처입니다. 그러면은 2만원으로 돌파를 하면은 22,500원까지도 조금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주고, 또 단기적으로는 25,000원짜리. 근데 만약에 요게 돌파가 나온다. 25,000원짜리는 24년도에 이제 좀 빠질 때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간 가격대와, 그리고 24년 초반기에 빠졌을 때 반등이 나온 자리입니다. 그래서 24년 초반기에는 지지 역할을 했던 그런 구간이 결국에는 24년 중반기 이후에는 다시금 상승을 할 때 상승의 발목을 잡는 저항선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뭐 지금 매매를 해서 뭐 물론 지금 한 17,000원 정도에서 여러분들 2만원까지만 가더라도 10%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조금 아쉽잖아요. 그럼 우리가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들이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매출이라든지 이제 로열티라든지 이런 게 있죠. 라이선스 비용과 이제 로열티 같은 경우에는 라이선스 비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로열티도 같이 높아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중 매출 구조, 이게 정말 흥미롭다. 그리고 이 기업이 혁신적인 그런 이제 매출이나 역사적인 매출액을 또 기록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런 부분들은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제 카메라가 어떤 정보들을 찍어가지고 그거를 전자적 신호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서 앞으로 수요들이 점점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지금 뭐 테슬라 로보택시도 그렇고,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ADAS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운전자 보조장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점점 많이 좀 달리고 있는 그런 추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구간들에서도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 시장을 선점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뭐 종목 분석, 이 기업이 왜 좋고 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지는 말씀을 드린 것 같고, 지금 가격대에서 공략하면 솔직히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 좀 살펴보면서 매도, 단기적으로 매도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중장기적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저는 솔직히 이제 역사적인 고점이, 이 종목의 역사적인 고점이 38,000원 정도 부근인데 이 구간은 또 충분히 도달할 거라고 봐요. 근데 그 기간은 아무도 장담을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지금 16,000, 17,000원 정도에서 2배 이상 상승을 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어느 정도 이제 저항선도 좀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 매도도 뭐 매물 출회도 좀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구간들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칩스앤미디어 제가 좀 살펴봤고요. 이런 자리들 정말 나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한번 같이 공략을 해서 여러분들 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뭔가 모르게 내가 더 정보가 필요하다, 내가 이런 종목들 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좀 주도하는 주도 종목들을 매매를 하고 싶다, 지금 시장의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지금 댓글 더보기 보시면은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정보 수익까지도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칩스미디어 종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